꽃 좀 봐라. 이게 겹벚꽃. 겹벚꽃이다. 이쁘다. 얘들아, 얘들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여기 예쁜 꽃 있는 데로 와. 누가 올래? 순돌이 이리 와. 금이 이리 와봐. 금이, 너 이름이 순돌이야. 이리 와봐. 이 꽃 좀 봐. 아이, 아, 먹는 거 아니고. 아니야, 먹는 거 아니야. 여기다 다는 거야. 아이고, 이쁘다. <laughs> 이리 와봐. 꽃 있는 데로 와. 아이고, 이쁘다. 빙고. 사랑이. 사랑이 이리 와. 사랑아, 여기 꽃이 너무 이쁘다. 응? 사랑아, 꽃 좀 봐봐. 꽃 좀 여기 꽃 달아봐봐. 봐봐. 사랑이 여기 앉아봐. 사랑아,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고. 이거 좋아, 이거 좋아. 사랑아, 아, 봐봐. 꽃 좀 봐봐. 꽃 좀 달아보세요. 앉아, 앉아. 앉아봐. 앉아봐. 꽃 좀 해줄게. 옳지. 아이고니. 눕지 말고 앉아야지. 빙고. 빙고 꽃 좀 봐봐. 우리 사랑이 달아봐봐. 아유, 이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뻐. 이렇게. 빙고. 이쁘다. 빙고. 순돌이.